기도를 많이 하셔서 힘이 생기는 것을 득력이라, 득력. 아, 생각하는 대로 이루는 힘, 말하는 대로 이루는 힘, 원대로 이루는, 이루는 힘. 이것이 득력입니다. 그 힘이 점점 더 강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득력을 하시고 또 어, 마음의 힘, 법력이 점점 더 커지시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또 말씀하시는 대로 원하는 대로 더 잘 이루어지겠죠. 대비주 십만 독 이상 하신 도반님들이 여기 많이 계십니다. 이분들과 함께 고성으로 대비주를 독송한 힘이 얼마나 크겠습니까? 그죠? 그 힘이 갖추어진 우리들이 여기에 오신 도반들의 이름을 보고 또 저는 이름을 부르고 이렇게 축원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럼 이 힘이 얼마나 크겠습니까? 그죠? 말하는 대로, 축원하는 대로 모두 원만하게 다 성취되실 겁니다.